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이린티비에서 만나고 싶은 크리에이터로 가장 많은 댓글을 받으신 잠뜰님과 함께 신문 십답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질문은 마이린TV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뽑아주신 거고요.
네. 네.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심으로 정리해서 질문해보겠습니다. 잠뜰티비 채널을 보면 잠뜰이란 닉네임의 뜻은 잠을, 잠을 많이 잔다와 본명인 슬기님을 귀엽게 부른 것을 합쳐 잠뜰이라고 부른다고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맞아요.
어, 굉장히 바쁘실 텐데 에, 실제로 언제 얼마나 자시나요?
네. 잠을 얼마나 자냐고요?
네.
어, 이제 평소에 근데 사실 이제 녹화하고 편집하고 하느라 요즘은 그렇게 막 잠을 많이 자는 편은 아닌데요. 그- 그러니까 잠을 많이 좋아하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자는 것보다는 이제 휴일 같은 때는 진짜 많이 자요.
어,
한 열두 시간씩? <laughs> 근데 이제 평소에 어, 저도 크리에이터 활동을 해야 하니까 그렇게 많이 자진 못하고 있어요, 요즘은.
어, 네, 저도 오늘 열두 시간 잤는데.
아, 열두 시간 자고 왔어요?
네.
아, 어제 운동회 했다면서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열두 시간 자서 오늘 아침 진짜 힘들었었어요.
그래도 <laughs> 네.
별명이 잠뜰이, 잠통수, 뭐 성격 파탄자 등 재미있는 별명도 많고 하버드생이라는 별명까지 별명이 아주 다양한데요.
네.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별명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근데 제가 사실 이제, 어, 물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제가 통수를 칠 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제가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인지도도 좀 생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저는 통수라는 별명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버드생도 뭐, <laughs> 데들리 오르빗에서 그렇게 나온 별명인데, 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냥 재밌게 한 거니까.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하면서 도티님의 통수를 치는 것으로 어, 유명해지셨는데요.
네.
통수를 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통수가 취미라는, 취미시냐는 질문도 있었는데.
아. 통수가 취미, <laughs> 어, 뭐랄까? 그러니까 그런 뭔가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쌓고 가고 있는데 밑에 블럭을 캐버린다거나 그런 타이밍이 뭔가 제 눈에는 좀 더 잘 보였고, 평소에도 이제 제가 좀 장난기가 많은 성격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냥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다가, 어, 재밌는 부분을 막 연출하기 위해서 제가 했던 것 같고요.
음,
취미라기보다는 좀 빈번하게 하는 거죠. 뭐 재밌고 자주 하니까 취미일 수도 있겠네요. 뭐 어떻게 보면.
어.
저도 잠뜰님 나오는 동영상에서 통수 칠 때 진짜 재미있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laughs> 저,
크리에이터로서의 활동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저의 경우는 유튜브 키즈데이에 가가지고 마이린티비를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음, 네.
잠뜰님은 어떻게 크리에이터 활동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이제 음, 도티님 원래 시청자였어요. 제가 도티님 시청자였는데 이제 좋은 계기로 어, 도티님과 함께 하게 돼서 크리에이터를 시작하게 됐고요. 뭐 지금은 어, 계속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싶고 어, 예, 제가 마이린 티비를 좀 봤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도 저 나이, 저는 저 나이 때 뭐 했나. <laughs> 그래서 어, 좀 대견하고 마이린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은 크리에이터가 샌드박스에 합류하는 것을 꿈꾸고 있는데요.
네.
잠뜰님의 경우는 어떻게 샌드박스에 합류하게 되셨나요? 음, 도티님 팬클럽 회장이었다는 이야기도 있던데 사실인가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도티님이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뭐 유튜브를 시작하실 때 시청자가 한 열 명일 때, 구독자가 한 백 명일 때부터 봤던 초기 시청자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보면서 좋은 계기로 같이 하게 됐고, 어, 샌드박스는 이제 설립을 함과 동시에 합류를 하게 됐죠. 그래서 뭐 같이 뭐 어떻게 보면 시작하게 된 멤버라고 할 수 있죠.
음.
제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럼, 그러면 그 도티님이 그 구독자 백 명일 때요. 근데 그때부터 봤다고, 봤다고 해줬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네. 네.
그때 이제 싱글 play만 하니까 마인크래프트의 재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제 좀 찾아보게 됐어요.
네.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을. 근데 그때 이제 도티님이 방송을 맨날 맨날 키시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서 그때 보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친구들이랑 마인크래프트 같이 많이 합니다.
아, 정말요?
네.
어, 마인크래프트 재밌죠? 같이 하는 게 재밌죠.
네.
싱글 play보다는.
네. 크리에이터로서 가장 보람이 있었, 있었던 적은 언제인가요?
음, 이제 영상을 이제 녹화하고 편집을 하고 하는 거를 매일매일 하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쵸?
네.
그래서 영상을 올리고 하는 거에 가끔 부담이 될 때도 있는데 딱 영상 올렸을 때 막 댓글에 기다렸어요.
네.
뭐 영상 너무 재밌어요 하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걸 좀 볼 때 그럴 때 제일 뿌듯하고 보람 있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게임 채널 외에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서 만들면 어떤 것을 하고 싶으세요?
음, 네, 네.
뭐 먹방이나 뷰티 같은.
제가 사실 뷰티는 어, 보는 거는 가끔 이제 재밌게 보는데, 이제 제가 잘 몰라서 그런 부분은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뭐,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뭐, 일상 채널, 빅민 오빠처럼 일상 채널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장난감 같은 거를 제가 좀 좋아해서, 레고 같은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당장은 이제 게임 채널을 열심히 하는 게 주 목표이긴 한데, 좋은 질문이네요, 되게. 그리고 뭐, 그렇죠. 일상이나 레고나 뭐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저는.
네, 저도 레고 정말 좋아해요.
그래요?
집에 엄청 많아요.
저는 레고가 되게 많았었는데 엄마가 누구 다 줘버렸어요.
네.
저한테 말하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요즘 다시 사고 있습니다. 네.
음, 저처럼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또는 앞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이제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제가 느낀 바로는 이제 어, 꾸준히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하지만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걸 하면 그게 재밌고 이제 꾸준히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보람도 느끼고 계기를 만들 수 있잖아요.
음. 네.
내가 하고 싶은 거고 좋아하는 일이니까.
네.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여러 시도를 통해서 한 번에 찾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시도를 통해서 어, 찾았으면 좋겠고, 네, 그렇습니다.
좀비고등학교 프리스타일이하고 뭐 몬스터 레이드 등 방송 콘텐츠로 다양한 게임을 하고 계신데요.
음, 네. 네. 네.
방송을 떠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음, 좋아하는 게임이라 이제 모바일 게임도 많이 하고 마인크래프트 게임도 많이 하는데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쭉 해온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도 좋아하고 아, 뭔가 이게 추억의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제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게임? 이제 어렸을 때 했던 게임이라 가끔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 마인크래프트도 그냥 가끔 해도 괜찮은 게임인 것 같고, 그냥 저는 사실 마인크래프트가 재밌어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이플도 재밌고, 마인크래프트도 재밌고 한 것 같아요. 뭐 메이플이 약간 제 추억의 게임이긴 하죠. 네.
저도 메이플 스토리 집에 만화책 한 두세 권 있어요.
아, 그래요? 오, 메이플이 만화책도 있고, 뭐, 많죠.
네, 재밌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마지막 질문이에요?
잠들님 팬들이 아주 제일 궁금해하던 질문인데요. 샌드박스에 여러 멤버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아니, 좋아하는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 누구인가요? 어, 나이 차가 조금 나지만 도티님과 사귈 생각을, 사, 사귈 생각도 있으신가요?
아, 제가 안 그래도 그 영상 댓글에서 이 질문을 봤어요. 진짜 도티님하고 사귈 생각 있으세요? 근데 <laughs> 어, 어, 이상형이다. 이상형에게 가까운 사람.
네.
글쎄요. 그냥, 어, 사실, 근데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네.
어, 다들 그냥 좀 친구 같은 느낌이 강해서 뭔가 딱 이상형을 꼽기는 좀 힘들지만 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 좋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빅민 오빠도 괜찮은 것 같고, 그러니까 굳이 뽑자면, 굳이 뽑자면 <laughs> 빅민 오빠도 괜찮은 것 같고, 어, 도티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사귀거나 그런 거는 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거는 좀, 네. 그쵸? 좀 다 이렇게 같이 일하는 동료고 친구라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오늘 잠뜰님과 함께 신문 십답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크리에이터와 인터뷰를 해볼 테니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잠뜰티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